예, 이번 시간에는 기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어져 있는 X가 A, B, C, D, topology는 X, 파이, 집합 A, B, 집합 B, C, 집합 B, D 쭉 이러한 형태의 topology. 이때 T의 원소 중 일부를 꺼내어 배는 집합 에이비, 집합 비씨, 집합 B, 집합 D 라고 하자. 그러면 배는 T의 부분족으로서 T의 원소는 어느 것이나 배에 속하는 원소들의 임의의 합집합으로 나타낼 수 있다. 자, 보겠습니다. 주어져 있는 X는 배의 원소 하나, 둘, 셋, 네 개를 다 합집합하면 X가 구해집니다. 공집합이라고 하는 것은 합집합 I in 공집합의 비아이를 하면 됩니다. 비아이가 배의 원소에 대해서 공집합 하나도 안 꺼내왔을 때의 합집합은 우리가 전체 집합 X 이렇게 되죠. 예. 예, 잠깐만, 예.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주어져 있는 에이비는 에이비 한 개를 가져와서 합집하면 되지요. 역시 비씨는 한 개 가져오면 됩니다. 집합 B는 집합 B 하나, 집합 D는 집합 D 하나 가져오면 되고, 에이비디는 에이비와 집합 D 이 두 개에 대한 합집합, 비씨디는 비씨와 D에 대한 이 두 개의 합집합, 비디는 이 두 개의 합집합, 에이비씨는 에이비, 비씨 이 두 개의 합집합. 이런 식으로 주어져 있는 T의 원소는 어느 것이나 배에 속하는 원소들의 임의의 합집합으로 나타낼 수 있다. 이와 같이 배를 가지고 T를 만들어낼 수 있을 때 배를 T의 base라고 한다 라고 하는 것이 지금 주어져 있는 이 절 칠 점 이 절의 기본적인 내용입니다.
위상 공간의 성질을 다루는 데 있어서 모든 topology의 계집합을 대상으로 하는 것보다는 기저 배에 속한 집합만을 대상으로 한다면 훨씬 간편할 것이다. 주어져 있는 topology는 개수가 이만큼인데 주어져 있는 배는 이만큼이니까 이, 이 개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를 가지고 다 우리가 말하는 뭐 오원, 오이, 오쓰리나 여러 가지 성질들을 다 만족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이 네 개만 가지고 확인을 해서 성립을 한다면 더 편하고 더 좋겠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주어져 있는 definition X가 topological space 위상 공간이고 주어져 있는 배라고 하는 것은 T의 subfamily, 즉 배는 T의 일부분에 대하여 그 배를 T에 대한 base, T의 base 또는 위상 T는 배에 의해서 생성되는 위상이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나중에 언급이 될 거니까 지금은 배를 topology T의 base라는 것은 모든 각각의 open set G에 대하여 G가 배의 원소 비아이의 임의의 합집합으로 표현될 때, 즉 topology라고 하는 것은 어떤 G 집합을 모아놓은 거다. 근데 조건이 뭐냐? 배에 있는 원소 비아이의 임의개의 합집합으로 표현된 topology 이 말입니다. 다시 한 번 더. 배가 topology에 대한 base라고 하는 것은 그 배의 원소들에 대한 임의개의 합집합으로서 topology가 될 때, 참고로 주어져 있는 엑스디라고 하는 Discrete Topological Space, 이산 위상 공간에 대하여 주어져 있는 배는 X에 있는 원소 한 개 한 개의 단집합들을 다 모아놓은 것. 이것은 이산위상에 대한 가장 규모가 작은 base의 모양이다. 잠깐 예를 들면 X가 엑스원, 엑스투, 엑스쓰리라고 한다면 주어져 있는 배는 엑스원 singleton, 엑스 투 singleton, 엑스 쓰리 singleton이라고 하는 이러한 형태의 base가 이산 위상에 대한 가장 규모가 작은 base 모양이다. 이 말입니다. 이해되겠죠? 지금 주어져 있는 집합 이 뜻이 그 X에 있는 원소 한 개, 한 개, 한 개에 대한 단집합들로 모여 있는 형태의 배, 그것이 discrete topology를 이루는, 만들어내는 가장 규모가 작은 base의 모양이다. 넘어가겠습니다. 그렇다면 정의 칠 점 일 다시, 지금 주어져 있는 이제 칠 점 일 다시를 앞으로도 많이 이용할 겁니다. X가 topological space, 배가 T의 base라고 하는 것은 모든 각각의 open set에 대하여 그 open set의 원소 X에 대하여 X를 원소로 가지고 open set G의 subset이 되게 하는 배의 원소 B가 존재할 때, 그럴 때 우리는 배를 topology의 base, 기저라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지금 앞에서 주어져 있는 정의와 차이가 있는 것이 뭐냐? 주어져 있는 base, topology에 대한 base라고 한다면 각각의 모든 open set은 배의 원소 비아이의 임의개의 합집합으로 표현될 때 우리는 배를 base라고 한다. 그것 대신에 배를 topology에 대한 base, 기저라고 하는 것은 임의의 open set의 원소 X에 대하여 X를 원소로 가지고 B의, sorry, G의 subset이 되는 배의 원소 B가 존재할 때. 증명, 필요성, 충분 조건을 보겠습니다. 일단 배를 topology에 대한 base라고 한다면 정의에서 모든 각각의 open set G에 대하여 G는 배의 원소 비아이에 대한 임의개의 합집합으로 표현된다.
그러므로 만일 X가 G의 원소라고 한다면, 이러한 G의 원소라고 한다면 합집합의 정의로부터 존재하는 어떤 배의 원소 비아이 제로, 특별한 어떤 비아이 제로가 존재를 하는데 어떤 비아이 제로냐? X를 원소로 가지면서 전체 한 개니까, 한 개니까, 한 개니까 전체 합한 G의 보다는 subset이 되게 하는 어떤 특정한 비아이 제로가 존재할 거다 라고 한다면 성립이 됩니다. 역으로 충분성, 필요조건, 뒤에 나오는 부분이 모두 성립한다고 가정하자. 각각의 open set에 대해서 그것의 원소라고 한다면 X를 원소로 가지고 G의 subset이 되게 하는 배의 원소 비엑스가 존재한다 라고 가정한다면 주어져 있는 G는 X in G에 대해서 전체 비엑스의 union과 같다. 자, 같다라고 하는 부분, 이 부분도 우리 앞에서 많이 했습니다. 일단은 한 번은 포함한다부터 먼저 하면 비엑스 각각은 G에 있는 X에 대해서 비엑스 각각은 G의 subset이므로 그것을 다 합해도 G의 subset, subset 됩니다. 한 개, 한 개, 한 개가 다 G의 subset이니까 그것을 다 모아도 G의 subset. 그러나 X를 비엑스가 원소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비엑스들에 대한 합집합을 해버리면 전체 주어져 있는 이, 자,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더. 왜냐? G라고 하는 것은 X in G에 대한 이거지요. 이거이면서 근데 그 X 한 개는 비엑스의 원소니까 결과적으로는 subset이다. X in G의 비엑스 이렇게 된다 이 말입니다. 됐죠? 그래서 G가 한 번은 포함하고 한 번은 포함되니까 두 개가 같다. 따라서 모든 X in G에 대해서 비엑스의 임의개의 합집합, 임의개의 합집합, 지금 임의개의 합집합으로 표현된 모든 open set이 배의 원소 비엑스의 임의의 합집합으로 표현됨으로 주어져 있는 배는 topology T에 대한 base가 된다 라고 됩니다. 그래서 주어져 있는 정의 칠 점 일과 정의 칠 점 일 다시 이 두 개를 서로 왔다 갔다 필요에 따라서 어떨 때는 칠 점 일, 어떨 때는 칠 점 일 다시를 이용을 할 겁니다. 한 번 더 확인을 해 보시고, 자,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한 번 더 하면 주어져 있는 배를 topology에 대한 base, 기저라고 하는 것은 그 기저의 원소 비아이에 대한 임의개의 union, 임의개의 합집합으로 표현되는 집합들을 다 모아놓은 것은 뭐가 된다? topology가 될 때. 따라서 G가 topology의 원소, 즉 G가 open이라고 한다면 그 open set은 모두 배의 원소 비아이의 임의개의 합집합으로 표현 가능하다. 또 마찬가지로 그 open set의 원소 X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한다면 X를 원소로 가지고 G에 포함되는 배의 원소 비아이 제로가 존재할 때, 그러니까 새롭게 배의 원소가 새로운 배의 원소가 존재할 때, 그 말이 모든 open set G에 대해서 그것의 원소 X라고 한다면 X를 원소로 가지고 지엑스의 subset이 되게 하는 배의 원소가 존재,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서로 왔다 갔다 위에 있는 이 부분이 정의 칠 점 일이고 밑에 있는 이 부분이 정의 칠 점 일 다시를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topology를 생성하는 기저 배는 여러 가지일 수 있으나 하나의 기저 배가 생성할 수 있는 위상은 오직 하나뿐이다. topology를 만들 수 있는 기저는 배원도 있고 배투도 있고 배쓰리 여러 가지가 있지만 어떤 배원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topology는 한 개, 배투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topology도 한 개, 배쓰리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topology도 오직 하나뿐이다. 그 뜻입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제를 통해서 base의 개념을 좀 더 알아봅시다. 자, RU, Usual Topological Space에 대해서 배라고 하는 것을 A가 B보다 더 작은 실수상의 개구간들을 모아놓은 집합을 배라고 한다면 이러한 형태의 모임 배는 U, topological, usual topology에 대한 base, 기저가 되더라. 왜냐? 모든 usual topology의 open set에 대해서 그것의 원소 x라고 한다면 오픈의 원소니까 결과적으로 x는 G의 내점, interior point를 뜻하는 것이고 결국 주어져 있는 x를 원소로 가지면서 G의 subset이 되게 하는 어떤 배의 원소 에이비가 뭐한다? 존재하더라. 즉 G는 X를 즉 X가 G의 원소에 대해서 그 X를 품고 있는 에이비들에 대한 임의개의 합집합으로 표현되네. 따라서 주어져 있는 배는 U의 base가 된다. 자, 생각을 해봅니다. 자기가 지금 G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실수에서 임의의 이런 부분이다. 이것이 G다. 근데 G 안에 어떤 X가 있다. 그러면 그 X를 원소로 가지면서 G의 subset이 되게 하는 이런 개구간이 존재하네. 존재하기만 하면 된다 이 말이야. 그러면 주어져 있는 이러한 형태의 family 집합족 배는 base가 된다. 그 뜻입니다. 이해되겠지요? 한 번 더 base의 정의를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